롯데 SK 에너루트의 수소연료전지 발전기인 울산 하이드로젠 파워 2호기가 준공됐습니다. 20메가와트급으로 연간 17만 3천 메가와트시의 전력을 생산합니다. 생산된 전력은 모두 한국전력에 판매되는데 약 4만 가구, 인구 10만 명이 1년 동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2호기와 더불어 20메가와트급 2기가 더 울산 석유화학단지에 설치됩니다. 또 10메가와트급 2기가 남구 여천동 롯데 정밀화학 부지에 내년 말까지 준공됩니다. 총 80메가와트 규모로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중에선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전체가 완공되면 연간 3만 톤의 수소를 공급받아 전력을 생산하게 됩니다. 연료는 울산 지역 산업단지에서 발생하는 부생수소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로 구축된 수소 전용 배관으로 수소를 공급받아 화학 반응을 시키는데 전기와 물만 생산됩니다. 산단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수소를 재활용하고 탄소 배출이 전혀 없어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평가입니다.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 준공을 계기로 울산이 에너지 자립과 탄소 중립 실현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